네, 소독 좀 해주세요, 그럼.
그래도 꽂는 데는 조금 시간이 걸리세요? 아니에요. 원래 두 번 소독해야지 소독력.
아, 소독을 두 번 하는구나. 바늘이 들어가는 모습을 직접 두 눈을 크게 뜨시고 어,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오늘은 혈장과 혈소판 두 가지를 동시에.
바늘 들어갑니다. 따끔하세요.
음, 하나도 안 아팠어요. 야, 역시 전문가라 그런지 하나도 안 아프게 찌르네. 이제 피가 서서히 빠져나가죠? 아, 피가 빠져나갔어요. 내 몸에 빨간 피. 네, 이제 바늘 빼는 걸 직접 한번 볼게요. 아, 그 저.
네, 뺄게요. 꽉 누르실게요. 엄지로.